안녕하세요. 한식 홍보대사 배우 김재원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K-푸드 한식에 대해서 같이 전파해 주실 전도사분께서 이곳에 와 계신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는데요. 저와 함께 한번 찾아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재원 씨. 안녕하세요.
저 아세요?
새우젓 좋아하세요?
새우젓 좋아요. 새우젓 너무 좋아요. 새우젓 너무 좋아요.
그래요?
네, 네. 아, 액젓도 너무 좋아요.
액젓은요? 그래요?
근데 외국 분이 시장에서 일하시네요.
또 필요한 거 있으세요?
오스마 뱀분 같은데?
어디서 본 것 같아요? 어디서 본 것 같은데요?
혹시 유튜버 그 유명하신 분 아니세요?
맞습니다. 데이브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 대박. 안녕하세요. 아니, 저는 한식 홍보대사인데 한식에 대한 전도사라고 말씀하셔서 당연히 한국 분이 나오실 줄 알았거든요.
네. 네. 근데 저 한국 온 지 15년 됐어요. 대한미국인입니다. 네, 대한미국인.
대한민국인, 야, 한국에 어떤 게 좋으셨어요?
일단 사람부터 좋아요. 또 날씨도 좋고 이쁘고 되게 한국 좋은 점 되게 많아요.
날씨도 좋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한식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연구를 하고 또 직접 해보기로 이제 왔잖아요.
네네네.
K 컨텐츠가 이 안에 담겨져 있어요. 연관이 되어 있는 한식을 저희가 오늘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그럼 잘 뽑아야겠네요.
네, 한번 뽑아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과연
제 이름은 똑바로 읽어도 거꾸로 읽어도 우영우입니다. 기러기 토마토 스위스 인도인 별똥별 우영우.
우영우라고 하는 주인공이 김밥을 그렇게 좋아했잖아요.
네. 엄청 좋아하잖아요. 완전 덕후잖아요. 김밥 덕후잖아요.
혹시 김밥 좋아하세요?
좀 당연히 좋아하죠.
아, 그래요?
근데 김밥 만들기 굉장히 힘든데요?
네.
많이 안 도와줘도 돼요. 많이 안 도와줘요.
<laughs> 조금 살렸어.
왜요? 왜?
아, 좋아요, 그냥. 네.
아, 표정, 아니, 잠시만요.
잘하실 수 있어요. 저 믿고 따라오세요. 저 한식 홍보대사잖아요.
그러게. <laughs> 그럼 좀 한번 믿고 보겠습니다.
그럼 저도 오늘 한번 뽑아볼까요?
네.
네. 야, 데이브는 김밥에 어떤 재료가 들어간 김밥을 좋아하세요?
네. 저 초딩 입맛인데 햄도 좋고 참치도 좋죠.
네. 네. 참치!
참치도.
아, 저 참치김밥 엄청 좋아해요.
아, 안 좋아하는 사람 있나요?
아유.
없죠.
우리 여기 미나리를 조금 여기서 한번 구매해 볼까요?
근데 이걸로 무슨 요리 할 거?
너무 많아요. 미나리는 모든 요리에 뭐 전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 고맙습니다. 데이브도 혹시 보시면서 그 김밥에 넣고 싶은 재료 있으시면 사시면 돼요.
아, 그냥 김밥이면 일단 당근이죠?
당근.
당근 들어가잖아요. 저것도 들어가지 않나요? 김밥에?
아, 고사리.
아니에요? 이것도 들어가나요? 김밥에?
어떤가요?
<laughs> 안 들어가죠.
무도 셰프 마음이기는 한데. 네. 오이는 안 넣으세요? 아, 깻잎 넣으면 너무 맛있죠. 우엉이라고 해서 우엉을 해서 넣기도 해요.
당연하죠. 근데 기다리고 있었어요. 얘기하려고 하는데 하나씩.
<laughs> 한국 사람 같아. 네, 데이브. 네.
쇼핑 너무 재밌었는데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네네네.
김밥 재료 처음으로 살면서 처음으로 사왔어요.
아.
네, 처음으로.
<laughs> 또 이게 싱싱한 채소도 보고 하니까 야, 정말 이렇게 오늘의 요리가 왠지 너무 잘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K 컨텐츠가 세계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잖아요.
맞아요.
세계화의 실력에 맞게끔 초고수 한 분을 제가 모셨습니다.
고수. 다행이에요. 저 완전 요 알못이라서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laughs> 네.
형보다 더 잘하면 그럼 오늘 문제 없겠네요.
어우, 최고시죠, 최고시죠. 네네네. 네, 그럼 저희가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셰프님, 네.
예, 어서
네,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아, 반갑습니다.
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네네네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조지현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늘 음식 재료를 저는 미나리를 이제 준비를 했고요.
네.
우리 데이브는 김밥을 이제
김밥이요.
아, 김밥이요?
준비를 했어요. 네네네.
근데 김밥이 더 어렵지 않나요?
아,
만들어 본 적이 있는데 부셔졌어요.
네.
이렇게 하다가 구멍 막 생기고 그래요.
아. 드라마 우영우 변호사 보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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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거기에 들어가는 우영우 변호사가 좋아하는 가장 많이 먹어본 그런 김밥을 만들어보고 데이브한테 소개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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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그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가장 어려운
아, 네.
저부터요.
네.
데이브 김밥 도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네네.
말이 안 도와줘도 돼요. 많이 안 도와줘요. 처음엔 일단 해보고 자, 맞는지 틀린지 좀 아닌 것 같으면 바로 그냥 말씀해 주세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어디부터 시작해요?
<laughs>
<laughs>
네.
일단 어묵을 길게 한번 썰어 보실까요?
이 정도 좀 더.
김밥에 들었을 때 가장 맛있어 보일 크기로.
네, 조금만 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입에 들어가면 다 괜찮아요.
아, 그러게요.
<laughs> 네.
왜 들어가고 나중에 똥 싸고 <laughs> 그 다음에
<laughs> 네.
알겠습니다. 요거를 한번 살짝 볶아볼까요?
불은 어떻게 약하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중불이면 될 것 같습니다.
중불, 네, 중불로.
예. 일단 요거부터 다 넣어 보실게요.
네. 오늘 배우는 시간이니까요.
아, 네?
네.
이거 다 넣어요?
네, 팬에다가
네.
이것도요?
네, 깨,
예, 그것도 넣으시고. 네.
깨?
네, 그리고 맛술까지.
이게 원래 김밥집 가면 이렇게 해요? 아니면 이게 조금 고급스러운 버전인가요?
어묵에 이제 간을 하기 위해서 살짝 한번 볶아주면 됩니다.
네. 어묵 자체도 굉장히 맛있지만 또 이렇게 조리를 하게 되면 훨씬 더 그 김밥 안에서 이게 짭조름한 맛이 또 나니까 김밥의 맛이 훨씬 더 풍성해지죠.
그럴 것 같아요.
네.
오, 색깔 봐요.
아우, 벌써부터.
아직은 어려운 거, 아직 어려운 단계 아니잖아요.
아니요. <laughs> 가장 어려운 건 마는 단계가 제일 어려운 거예요.
맞아요.
네. 셰프님, 저희가 김에다 밥을 싸먹는 게 조선시대 때부터 이렇게 이어져 내려왔다고 들었어요.
네. 네.
김밥에는 이거를 넣어야 된다.
네.
이런 어떤 이제 무언가가 있나요?
아, 사실 정해진 있진 않은데 우리가 되게 일반적으로 단무지, 햄, 우엉, 오이, 당근 이 정도는 이제 일반적으로 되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먹어왔던 재료들이죠.
네. 김밥을 할 때 맨밥을 하기보다는 뭔가 조미를 조금 하잖아요.
네.
근데 일본의 이제 마끼라고 하는 것과 한국의 김밥은 어떤 차이가 좀 있을까요?
네. 마끼 안에 이제 회 같은 게 들어가니까
그러니까요.
네.
보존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초가 들어가는 편이고요.
아,
우리나라는 이제 좀 다 익힌 재료들과 이제 채소들 위주이기 때문에 초보다는 조금 더 고소한 참기름 같은 게 예전부터 이렇게 쓰였던 것 같습니다.
네.
차이점은 김밥 더 맛있어요.
<laughs>
한 3분의 2 정도까지만 넣고 2층으로 한번 쌓아볼게요.
아, 예.
와. 네.
얘부터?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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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와, 아, 뷰티풀.
너무 완벽한데 조금 아쉬운 게 하나 있어요.
네.
윤기가 좀 흘러야 되거든요.
네.
<laughs>
섭섭하네요.
네.
섭섭해요. 윤기가 없으니까 섭섭하네요.
윤기가 있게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칼에 참기름을 발라주세요.
네.
와, 이거 몰랐어요. 그냥 뿌리는 줄 알았어요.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알려주지도 마. 알려주세요. 네, 이거 알 것 같아요.
네.
오, 네.
와, 데이브, 저 처음 보는 김밥 모양이에요.
네.
네, 되게
<laughs>
셰프님 하셔도 돼요, 이제.
아, 네, 너무, 네, 너무 타원형 김밥이에요.
네. 아니, 좋아요. 네. 오, 되게 좋아요.
네, 네, 되게 예뻐요.
네.
네, 네,
이뻐요, 이뻐요. 우리나라에서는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지만 재료를 좀 공수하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네.
그럴 때 좀 대안이라든지.
제가 가본 경험으로는 미국이든 뭐 유럽이든 한인마트가 요즘 있어요.
네. 아, 한인마트를, 야, 가장 지혜로운 정답이었습니다.
맞아요. 진짜.
한인마트를 찾아라 했습니다. 아, 그러면 저희가 식재료가 지금 이렇게 준비가 됐는데,
네, 미나리를 살짝 데쳤어요.
아, 네네네네.
네.
가장 이쁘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제 싸면 되잖아요.
네, 예뻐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일단은 고기, 흰자, 노른자 지단, 미나리를 제가 적당하게 썰어놨는데 여기에서 한 3분의 2 되는 지점에 놓고요.
네. 네. 흰자. 귀엽다. 네. 네. 네.
한번 돌려주시고 두 번 돌려주시고요.
아. 오, 잘했어요, 잘했어요.
네네네.
오, 되게 미국스러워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이거?
자유분방하고 개성 있고.
자유민주주의. <laughs>
저 지금 다이어트 하고 있거든요.
네.
이거 다이어트에 엄청, 와, 이거 진짜 완전 다이어트 음식이네요.
오, 너무, 너무 좋죠. 다이어트 음식 최고죠.
와.
아, 벌써 이게 미나리 강회가 완성됐어요.
이거 혹시 알아요? 외국에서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모르겠어요.
Chef's kiss.
Chef kiss. 아, chef kiss.
그래서 뭐가 엄청 맛있어 보일 때 이렇게 해요.
네.
Chef's kiss.
아, 오, 야, 그렇군요.
미국에서 chef kiss라고 해요. 네.
어쩐지 저보고 손님들이 자꾸 이러더라고요. 다음 걸로 넘어가서 그러면 전을 바로 해보겠습니다.
전이요. 아, 전 좋아요.
네.
전 한번 도전해 보시겠어요?
저요?
네.
일단 김밥 성공했으니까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성공하겠어요. 네.
근데 뭐 좀 빠진 것 같은데?
뭐가 빠졌을까요?
막걸리 어디 있어?
막걸리요?
막걸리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막걸리는 이따가 다 만들고 나서. 네.
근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게
네, 이렇게 미나리 전 반죽이에요. 미나리나 파전은 조금 바삭해야 맛있잖아요. 반죽보다는 재료가 조금 더 많게 이렇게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맛있겠다.
그 미국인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맛은 뭐예요? 우리나라 이렇게 매운맛이라고 친다면.
뭐 살찐 맛.
살찐맛? <laughs> 살찐맛?
Fatty food. 그 알잖아요. 뭐 버거, 피자, 타코.
그거를 먹어서 그렇게 건강한 이렇게 유지를 하는 거 보면 그게 좀 안 건강해요?
안 건강해요. 미국 사람들 제일 뚱뚱해요.
<laughs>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거 먹어야 돼요, 미국인들.
아, 그렇군.
맨날 버거만 먹고 그러니까 좀 살찌잖아요.
네. 아,
그래서 이 영상 보는 미국 친구들 이런 한식, 이런 건강한 음식 직접 만들어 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아, 최고죠.
건강식이죠. 네.
아. 저희가 미나리를 이용한 이제 그 밑반찬으로 먹을 수 있는 요리, 그 미나리 무침을 한번.
네네. 우선 이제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네.
여기 있는 간장, 파, 마늘, 참기름, 깨소금, 설탕 이렇게.
네.
설탕,
네.
네.
단짠이라는 단어 영어 없거든요.
네. 아, 영어 없어요?
Salty, sweet, salty, sweet?
아, salty, 아, 그러네요.
네, 그런 거 없어요.
네.
아.
그래서 한국 와서 그 단어 좀 신기했어요. 미나리 먹는 다른 나라도 있나요?
미나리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먹는데 아시아 쪽에서 이렇게 대만, 인도, 일본 쪽에서 많이 이렇게 자라고는 있는데 일단 우리나라에서 많이 먹는 그런 식재료죠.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저희가 인왕시장에서 이제 시장에서 이제 재료 했었을 때, 요리를 어떻게 하지 했는데 우리 셰프님께서, 조지현 셰프님께서 도와주셔서 벌써 다 이제 마무리가 잘 끝났어요. 하여튼
감사합니다. K-푸드 많이 홍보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많이 홍보할게요.
네.
네, 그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와, 이게 사실은 근데 이거 너무 아쉽게도 막걸리를 준비를 못했네요.
아, 그러니까요. 근데 무엇보다 이거 하나하나 제 손 들어갔거든요.
아이고야. 네, 네. 아, 맞아요. 어떻게 보면 지금 데이브가 다 만든 음식이에요.
아, 이거 이 맛이 진짜 궁금해요.
네. 네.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게 제일 이쁜 걸로 하나 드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아, 저도 잘 먹겠습니다, 데이브.
이제 짠.
네. 아, 네. 아이고, 짠. 채를 여러 가지로 이렇게 얇게 썰어 놓으니까 씹을 때마다 식감이 진짜 너무 좋네요.
그러니까 바삭바삭하고. 근데 저만 그런가요? 이 김밥이랑 이거 미나리랑 같이 어울릴 것 같은데요.
네. 야, 센스가 역시, 야,
그렇지 않아요? 형님, 미나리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그죠?
네. 좀 많이 먹어도 되나요?
아, <laughs> 그럼요.
와, 이거다.
괜찮아요?
이거다. 이거 마늘 때문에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이런 거 많이 먹어야 돼요, 미국인들.
<laughs> K-푸드가 다른 게 아니라 건강에 정말 너무 좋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 K-푸드를 통해서 전 세계인 분들이 건강을 되찾으시고 주변 분들에게 다 이로운 에너지를 이렇게 다 나눠주셨으면 너무 좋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어차피 한식, 한 콘텐츠, K-food 이거 다 홍보하니까 저 영어로 한 마리 해도 되나요?
네. 네. 오! 아, 한국 분은, 아, 영어 하실 수 있죠?
아, 그 외국인 친구들, 아, 예. 섭섭하네요.
<laughs> 아니, 계속 한국말로 하다 보니까 한국 분 같아갖고, 네.
<laughs> 네, 저 영어 좀 해요. 영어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I know a lot of you guys who are watching this are already interested in K-food, K-dramas, K-pop, and all this sort. We wanted to make a special video today about K-food specifically, but more than anything, a lot of this food is really easy to make. It's really good for you. As you saw, we made a kimbap, we made side dishes, we made Korean pancakes. So if you guys are into Korea, don't just go and order food or go to Korean restaurants. Try making it yourself. It's good for you. And if you're on a diet like me, it's perfect for dieting too.
야, Perfect English다.
Perfect.
<laughs> 앞으로 저희 K-푸드 많이 사랑해달라고 어떻게 우리 마지막 메시지 어떻게 한번 할까요? K-푸드 많이 사랑해주세요 하고 인사할까요?
아, 네. 네.
네. 자, 그러면 K-푸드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 주세요. 오케이.
네. K-푸드 하나, 둘, 셋.
K-food, 하나, 둘, 셋.
K-푸드 많이 많이, 네.
K-food 많이 사랑, 많이, 많이, 오케이, 많이, 많이, 두 번?
많이 많이 두 번, 네.
오케이, 오케이.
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K-푸드, 아, 네.
K-food, 아, food, 아, food, food, 오케이, 오케이.
네.
하나, 둘, 셋.
K-푸드.
<laughs>
<laughs>